예수님의 피, 영원한 생명을 주는 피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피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죄사함과 구원이 결코 인간의 노력이나 선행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피 흘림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1. 왜 예수님의 피가 필요한가? 로마서 3장 23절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결국에는 사망이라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기록된 것처럼 죄는 죽음을 낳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대속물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2. 예수님의 피는 어떤 능력이 있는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단순한 피가 아닙니다. 그것은 죄를 사하는 피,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피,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피, 새 언약을 세우는 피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님의 피는 단 한 번의 희생으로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습니다. 이 피는 우리의 상처도 치유하고 깨어진 영혼도 회복시킵니다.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3. 예수님의 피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요한복음 3장 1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피는 특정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장애인, 병든 자, 가난한 자, 실패한 자, 상처받은 자, 모든 죄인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피입니다. 4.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그 피를 믿고 있는가? 나는 그 보혈 앞에 나아갔는가? 히브리서 10장 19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수님의 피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습니다. 그 앞에 나아갈 때 참 자유와 구원과 회복이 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는 단순한 고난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 피는 여러분을 죄에서 자유케 하는 능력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입니다. 이 시간 그 피 앞에 나아오십시오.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고 새로운 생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 보혈이 오늘 우리의 심령에 임하게 하시고 깨끗함과 구원, 회복과 생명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복음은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죄에서 뜨거운 파멸의 지옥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이 전도 영상을 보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구세주로 믿기로 다짐하고 작정하는 유튜브 모든 시청자들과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구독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시온 예루살렘 위에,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위에, 세계의 80억만 명 모든 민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